안녕하십니까, 캠다녀 여러분, 영희입니다.
원희입니다. 저번 주에 김장을 하는 바람에 몸살이 났습니다. 그래서 한 주 또 쉴 수 없어서 왔습니다. 여기는 홍천 끝자락에 있는 반곡 밤벌 유원지입니다.
불빛이 여기저기 있는데? 쌍파? 높이가 어느 정도 맞나 이제?
어, 어느 정도 맞아.
응. 이게 각도 맞추는 게 참 중요할 것 같아.
어, 높이랑 각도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하지. 일단 여기까지 기본 세팅을 해놓고.
안에 더 파야 된다는 거야. 각도 나오는지. 이제 안에 세팅하러 가겠습니다.
왜?
안 잘라지는데?
내려봐.
아우, 저 돌멩이. 어우, 돌멩이 튀겠다, 자기야.
끝나면 하면 돼.
하나, 둘.
맞지?
어. 와.
좋지, 이건.
벌써 아홉 시가 넘었어요.
맞지?
돌멩이 나한테 튀는 거 아니야?
튀겠지?
헐. 오늘 요리는 뭔가요?
차돌.
숙주에 차돌배기?
넵.
막 던져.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풀셋에 풀셋.
풀셋을 해서.
그것도 밤에.
몇 시간 세팅한 거지?
두 시간 좀 더 걸렸어?
아,
자, 먹어보세요.
그냥 숙주에다.
음, 맛있어.
맛있어?
더 맛있어.
더 맛있어. 맛있다.
고기를 한 장 깔아. 마늘에 쌈장을 살짝 찍어. 숙주를 넣어. 다시 고기를 덮어.
<laughs>
그 다음에 말아.
마라.
딱. 음, 그,
굿. 하나에 천 원씩. <laughs>
아이고.
알았어. 맛있어?
먹을래?
점심은 빵으로. 해가 지고 있습니다. 이제 장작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리고 오늘 저녁, 아니 내일 아침까지 떼야 되는데 이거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건데요. 조명이에요. 짜자자잔. 이거를 밤에 한번 켜보려고. 아, 자기야, 나 이거 찍겠는데?
뭐? 어, 찍어.
응. 옆에서 도끼질하면 내 말이 안 보이잖아.
그래?
언제나 해피엔딩. 이건 또 뭐지? 어...
이거 땅에 묻었다.
<laughs> 오늘 빛나는 당신. 이거를 어디다 달까요? 지금 고민 중입니다. 개도 찍고 장작 패고 못하겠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불을 켰을 때 어떤 모습인지 저녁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기야, 개가 너무 짖는다.
어?
어디다 할지 고민이라고. 자, 봐봐. 어디다가 달지. 여기다 줄을 매달아갖고 여기다 이렇게 창문에다, 아이고, 창문에다 걸면 어떨까?
응. 어. 어. 어, 그래, 좋아.
여기다.
좋아.
근데 줄이 없어.
어, 좋아.
이렇게 이렇게 밤에 하면 예쁠 것 같아.
좋아. 어, 좋아.
그치? 아니면 여기다, 여기다 달고, 여기다 달고. 너무 시끄러워, 주변이.
타이밍 잡았으니 그렇지.
아니, 땅콩 사러 왜 오냐고, 일로.
아니, 팔리니까 나오지. 아저씨도 장사 먹고 살아야지.
자기야, 이거 장작 저 두꺼운 거 얼마 줬어?
십 킬로그램에 만 이천 원.
십 킬로그램에? 우리가 사는 장작은?
십 킬로그램에 칠천 원. 두꺼운 게 비싸, 원래.
어떤 게 더 나은 거 같아?
두 박스 떼나. 이거 떼나 비슷한 것 같은데 테스트 해보려고 산 거야.
응. 어. 테스트 해본 결과 어때?
일단 오래 가긴 하는데 딱 중간 사이즈가 딱 좋은 것 같아.
응. 중간 사이즈가 있어?
찾아봐야지 또.
저기 나무, 저, 저기 있는 나무.
안 말라서 안 탄다고.
안 말라서?
뭘.
갖고 와서 건조시키면 안 돼?
하루 이틀 되는 게 아니야.
아, 그래?
최소한 오 개월 이상 걸려.
아, 대박.
<laughs> 내가 여름에 떼면 돼.
아, 그래?
아.
이 영상은 많이 보셨죠? 화목난로 갖고 오면 항상 저렇게 세팅해 놓습니다. 근데 예뻐. 근데 매번 찍는 거지만 참 이 영상이 예쁜 것 같아, 나는.
이 맛에 오는 거지.
그치. 여기 노지가 참 편해.
어, 조용하고 괜찮아.
조용하고 참 편해. 생각이 안 나면 그냥, 그냥 오는 거지 뭐.
어, 오는 거지, 뭐.
장작 빼고. 뭐해?
아, 도맹 찍어가지고. 이거 다 나갔어.
봐봐.
갈아야 되지, 그라인더로.
갈 수 있어?
그라인더 있으니까 집에. 그냥 가면 되지.
음, 다 나갔네.
<laughs> 그런 거 하지 마. <laughs> 애들이 볼 수도 있어. 이제 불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나요?
아무 생각 없어.
네.
따뜻하다? <laughs>
<laughs> 근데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꿈꾸는 사람은 행복하다. 아, 이쪽으로 옮기려고? 알았어.
여기 잡으면 돼, 이렇게. 어. 이걸 잡으라고, 이거를. 빨리 잡지 말고. 어딜 잡아, 이걸 잡으라고, 얘, 얘를 잡으라고, 얘, 얘.
알았어, 다 했어. 아, 이쪽이 무겁잖아.
아, <laughs> 깜짝이야, 진짜.
어.
나봐, 나봐. 더 들어가야 돼, 자기가.
어, 자, 이거, 자, 됐어?
아니, 일자가 아니야. <laughs> 어. 일자를 맞춰야 돼.
뭐 이게 일자가 아닌데?
이게 일자가지.
이거 일자 아닌데? 삐뚤데?
내가 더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래, 가만히 있어. 됐어.
눈이 삐뚤어졌나 봐.
이쁘니까.
<laughs> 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저기 하나. 네, 주렁주렁 달았습니다. 오, 예쁘네요. 여기다 다니까. 이렇게. 짠. 꼭 크리스마스 같지 않아요? 불을 이렇게 켜놓으니까? 메리 크리스마스! 밖에서도 예쁘다. 오늘도 고기 다 썰어놨어요. 채. 눈이 부시죠?
넵.
조명 아래.
아, 좀 세팅을 좀 해놓고 좀 찍는 거 하지 좀. 에휴, 에휴. 버려, 씨.
<laughs>
뒤로 보니까, 어, 딱 익었네. 다 반을 잘라주고, 딱 세워서 그냥. 내가 딱 올라왔지?
아, 맛있겠다.
이게 딱 올라가. 이거 묻혀주고, 뒤집어주고, 이거 묻혀주고, 딱 올라가. 은영이 좋아하는 스타일로 한번 구웠습니다.
와. 고기도 또 가리비네요, 오늘.
까리비, 까리, 까리.
좀 살아있는 것 같아.
살아있어.
어?
살아있다고.
뭘 살아있어, 얘.
움직인다니까.
죽었지. 진짜. 거짓말.
진짜라니까?
거품이.
나야 돼.
그래? 벌어졌네. 근데 되게 알맹이 되게 조그마네.
작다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먹어봐.
어, 먹어볼게.
먹어봅시다. 톡 찍어서.
응?
음, 탱글탱글해.
응. 응.
음, 괜찮네.
또, 또.
응.
<laughs> 또.
우와. 맛있다. 별미네. 겨울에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그럼, 겨울에 먹어야지.
이제 아침을 먹고 갈 거예요. 아침은 라면.
하고 두 개가 두 개를 다 넣었어요.